네, 안녕하세요. 뜨개촌 놀이터입니다. 아, <laughs> 아, 제가 어제는 좀 너무 과하게 표현을 한다라는 생각에, 저는 전에 사진, 그러니까 사진과 이 동영상의 다른 점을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전에 그냥 사진을 그렇게 찍었기 때문에 그렇게 저도 제가 아, 다시 또 확인하지 않고 또 그냥 그렇게 올려드린 것도 사실은 죄송하고요. 그러니까 좀 어쨌거나 <laughs> 좀 제가 생각하기에도 좀 노출이 좀 심했어요. 여름, 초여름 날씨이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올려가지고 좀 과한 생각 들고, 그래서 그러니까 낮에는 이제 남편이 마을 일 보고 저녁에 들어왔을 때, 아, 오늘 영상 혹시 봤느냐고 그랬더니 못 봤다 그래서 그것 좀 한번 보라고, 음, 너무 과한 것 같으면 제가 아, 내려야 될 것 같다, 이렇게 화면을 어떻게 음, 그러면서 보라고 했더니 보면서 그냥 팍 웃고 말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아, 남편이 그렇게 좀 아이 나이 먹고 주책이지 이게 뭐야 이렇게 했으면 제가 내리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사실은. 근데 음, 그냥 웃고 뭐 우리 남편은 제가 하는 일에 그렇게 도움도 주지 않는 거 있지만 또 그냥 웬만한 거는 제가 실수투성이인 거를 또 그냥 적당히 이렇게 그냥 넘겨지는 그런 것도 있어요, 사실은. 아, 그래서 제가 음, 좀 오늘은 아, 이거 이, 이, 이 옷은 정말 많이 보여드렸지만 이 겉에 이것은 이것도 뜬 지는 몇 년 됐는데요. 이거는 입어주지도 못했지만 사진도 한 번도 찍은 적이 없어가지고 오늘은 이거를 선택했어요. 그러니까 예전 드라마를 보면서 그 한복 위에 드라마에 이렇게 음, 그러니까 옛날 분들은 뭐 이렇게도 어떻게 이렇게도 했던가 그런 형태의 이거를 아, 이만큼 이렇게 그러니까 이 천하고 틀리게 그냥 또 떠놓고도 그렇게 활용, 그냥 평상시 옷에 입기에도 조금 그렇고, 그래서 그냥 걸어놨다가 얼마 전에 한번 세탁만 해서 이렇게 또 다시 그냥 걸어놨던 게 좀 한쪽 <laughs> 걸려있는 게 조금 마음에 걸렸었는데 오늘 그냥 이렇게 아, 좀 이렇게 음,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그냥 아, 이렇게 나들이 할 때 이렇게 쇼울, 저는 주로 쇼울을 많이 했는데 이거 쇼울 대용으로 이렇게 그냥 걸쳐도 괜찮을 것 같으네요. 지금 보니까 여기에 이제 혹시 바람 불을 때를 대비해서 여기에 이렇게 음, 저는 이렇게 매는, 이렇게 매는 스타일을 좋아해요. 이거는 뭐 옷고름 대용으로 이렇게 했지만 여기 이렇게 끈을 하나 이렇게 부착해가지고 어, 이렇게 음, 봄, 가을 이렇게 이, 이거는 이게, 이게, 이게 짧으니까요. 이게, 아, 적으네. <laughs> 이것도 사실 짧으니까 좀 어색하니까 여기다 이렇게 하면은, 음, 그냥 숄 대용으로 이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저는 이렇게 입어본 적이 없고 얘는 사진 처음 이게 촬영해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입으면 매치가 어떻게 될까 그랬는데, 음, 이렇게 하면 나들이 하기에 또 그냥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이, 이 한복식으로 뜬다고 떴는데 이게 최초에 뜬 거라서 소매가 사실은 짧아요. 그래서 겨울에 이거 입고 나들이 하기에 조금, 음, 안 좋았는데 또 이렇게 소매도 음, 아, 주머니가 없어서. 그래도, 아, 요즘 참 또 이렇게, 아, 그거 참 제가 무슨 실이, 아, 실로 여기 소매 이렇게 하는 거를 뭐라고 하나, 토시가 아니고 이렇게 손, 아, 이렇게 전통 그거 보면 이렇게 손만 넣는 걸 떴었는데 그 색 실이 필요해가지고 사실은 푸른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생각하니까. 음, 아, 뭐 이렇게 <laughs> 뭐 색깔 맞추다 보면 없으면 막 실을 찾다 없으면은 또 이런 모자라든가 이런 걸 또 풀어가지고 또 그걸 또 대용해서 쓰기도 하고 그렇게, 예. <laughs> 아, 음, 어쨌거나 음, 어제 아 그거 음, 좀 더 생각을 하고 <laughs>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아 그냥 음, 아, 그, 그런 게 정말 저 혼자 하는 그런 일이 이게 영상 올리고 이런 게 혼자 하는 일이 아니라는 걸 다시 또 느끼게 되었습니다. 네, 좀 더 깊이 있게 생각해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